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다고 해요. 진리의 법을 잘 통찰한 자들은 외도의 교설에 흔들려 휩쓸리게 되지 않는다. 근데 제가 그동안 이렇게 뭐 스님이 되기 전에는 잘 몰랐거든요. 스님이 되기 전에는 저 혼자 공부하고 저 혼자 뭐 법문들 듣고 경전 공부도 하고 또 실천 수행도 했기 때문에 남들의 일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아예 없었어요. 아예. 예, 아예 관심이 없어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뭐 흔들림이 있다든가 뭐 그런 것이 있는 줄을 몰랐죠. 근데 <clears throat> 제가 이제 스님이 돼서 이제 많은 분들을 접하게 되다 보니까 분명히 부처님의 그 진리의 법을 잘 듣고 충분히 또 이해했다고 얘기도 하고 또 눈빛을 보면 충분히 이해한 것 같아. 그런데 어느 날 오지 않아. <laughs> 오지 않아. 그래서 소식을 이제 다른 루트로 소식을 들어보면 외도의 길에 빠져 있는 느낌? 예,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충분히 이 진리의 법에 대해서 이해했고 납득했다고 또 통찰이 됐다고 해놓고 평소에 실천하는 걸 보고 또 질문하는 걸 보면 오히려 외도의 교설에 대해서 흔들려 가지고 <laughs> 많이 흔들리는, 예, 그런 것을 좀 많이 경험을 했어요. 많이 경험을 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적이 없거든요. 계속 공부하면서 확인하고 또 그렇게 해서 제가 부처님의 가르침을 딱 받아들이고 난 뒤부터는 한 번도 그런 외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본 적도 없고 또 외도의 어떤 교설을 들었을 때 참 한심한 교설이다 <laughs> 그런 생각이 바로 들었었거든요. 이치에 맞지 않는 교설이다. 예, 그걸 바로 들었거든요. 바로 느꼈었거든요. 예, 그래서 이 가르침 부처님께서 부처님 당시에도 이런 일이 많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부처님께서 깨달으신 진리의 법을 잘 가르쳐 줬는데도 불구하고 외도의 교설에 흔들려 가지고 휩쓸리게 되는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부처님께서 진리의 법을 잘 통찰한 자들은 외도의 교설에 흔들려 휩쓸리게 되지 않는다. 예, 그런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그러니까 부처님께 진리의 법을 다 배워놓고 자이나교에 빠진다든가 브라만교에 빠진다든가 또 외도 육도, 육도 외도의 길로 간다든가 그런 일이 종종 있었던 모양이에요. 예. 한번 알아보게요. 그래서 진리가 진리로서 내 삶에 영향을 줄 수 있으려면 진리의 법을 잘 통찰되어야 하겠죠. 예. 그래서 진리의 법을 잘 통찰하려면, 그러려면 먼저 누구에게나 무엇에게나 적용되는, 예외 없이, 누구에게나 무엇이든 누구든 예외 없이 적용되는 법칙, 이게 세상의 작동 원리죠. 그쵸? 이게 이제 바로 진리죠. 그래서 진리의 법칙을 충분히 이해하고 납득하고 확인을 해서 통찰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이것만 되면 사실 누구를 막론하고 예외 없이 적용이 되는 법칙인 세상의 작동 원리, 이 진리의 법칙을 충분히 이해하고 납득하고 스스로 확인하게 되면 외도의 어떤 교설이나 그런 거에 빠져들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근데 부처님이 가르쳐 주신 이 불교 공부, 불교 교리 공부를 한 사람들이, 잘 안다는 사람들이 어떤 외도의 교설에 빠져가지고 그쪽으로 휩쓸려 가는 걸 보면 참 이해가 안 가요. 진짜 이해가 안 가. 뭐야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아요. 어떻게 저럴 수 있지? 분명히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외에 없이 적용이 되는, 누구에게든 평등하게 적용이 되는 진리의 법칙, 세상의 작동 원리의 법칙, 이걸 충분히 이해했다고 해놓고 어떻게 저렇게 외도에 빠지지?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참 많이 해요. 이제 유사 외도들 있잖아요. 자이나교의 교설 또는 힌두교의 교설. 요즘 현대 한국 사회로 보면은 힌두교의 어떤 리더라고 할 수 있는 사람 있잖아요. 나마라 뭐 마하리신가 뭐 그 마하리시의 참나 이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유튜브에 좀 그 세력이 있는 유튜브에 보면은 참나를 그런 쪽으로 이렇게 휩쓸려 가지고 간 사람들, 또 스님들조차도 참나의 외도 교설에 빠져 가지고 그걸 유튜브 영상에 올리거든요. 아니 왜 그렇게 될 수가 있지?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분명히 그 사람들도 부처님의 진리의 법칙을 분명히 배웠거든요. 보면. 예, 그런 내용도 막 영상에 올려놓고 그래. 그걸 배웠는데 왜 그쪽으로 빠졌을까? 참 희한해요. 이해가 안 가. 예, 그건 바로 진리의 법을 제대로 통찰이 안 됐다라는 얘기죠. 예, 지식적인 이해만 한 것이지 통찰은 안 됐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부처님께서는 얘기를 해주신 거죠. 그러면 이 진리의 법칙은 무엇인가? 예, 누구에게나 적용하는, 예외 없이 적용이 되는 법칙, 이 진리의 법칙. 그거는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법칙이에요. 예, 두 번째로는 괴로움의 법칙, 세 번째로는 집착과 갈애의 법칙, 네 번째로는 괴로움을 벗어남의 법칙, 다섯 번째는 괴로움을 벗어나는 8가지 요소의 법칙이 있죠. 예, 이게 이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의 법칙이에요. 예, 부처님께서. 근데 세상의 작동 원리, 예, 세상의 작동 원리는 요거죠. 예, 업의 인과응보, 인과 연기의 법칙 작동 원리죠. 이건 누구를 막론하고, 예, 예외 없이 작동이 되는 법칙이에요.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법칙. 그래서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이 법칙을 철저히 통찰을 해야만 돼요. 왜냐하면 불교 외에는 그 어떠한 종교나 사상에서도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법칙은 얘기하지 않아요. 예. 이게 자신 행위에 대한 업의 인과응보, 인과 법칙에 대해서 그 부처님 당시에 업에 대한 인과응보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자기 자신의 행위에 대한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법칙은 얘기하지 않았어요. 숙명론적인 업의 인과를 얘기했던 것이죠. 업의 윤회를 얘기했던 것이죠. 인과응보, 인과연기 얘기한 건 아니에요. 예, 업의 윤회. 그래서 유일하게 부처님이 세상의 작동 원리를 발견하셔가지고 얘기해 준 법칙, 세상의 법칙. 예. 종교, 어떤 종교를 막론하고 어떤 뭐 인종, 국가의 국민 관계없이 누구에게든 적용이 되는 법칙이 적용이 되는 것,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법칙. 예. 요걸 철저히 좀 통찰을 한다면, 사실 이것만 철저히 통찰해도 불교 외에 다른 사상이나 종교에 이렇게 휩쓸리거나 유혹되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떻게 유혹이 되는지 참 희한해 죽겠어요. 한 개도 모른다고 봐야 되겠죠. 일도 모른다고 봐야 되겠죠. 일도 통찰하지 못했기 때문에 외도에 빠졌다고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괴로움의 법칙. 이거는 이제 사성제 중에 첫 번째인 고성제에 대한 내용이죠. 괴로움에 대한 진리, 괴로움의 법칙. 이거를 이제 철저히 통찰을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 갈애와 집착, 네 번째 괴로움을 벗어남의 법칙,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괴로움을 벗어나는 8가지 요소의 법칙이 있죠. 요거를 이 5가지 진리의 법칙을 통찰하는 순서와 방법들을 이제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면, <clears throat> 첫 번째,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통찰하는 통찰 순서. 예, 통찰 순서. 예. 통찰 순서가 이제 순서대로 하면 돼요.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의 교리적 공부와 이해를 충분히 해야 되겠죠. 예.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에 대한 불교 교리적 공부와 이해를 충분히 해야 되겠고, 그 다음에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현상에 내 생활 속에서 관찰하고 숙고하고 성찰하는 것이 이제 이루어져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에 대한 세상 현상에서의 관찰, 숙고, 성찰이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이걸 바탕으로 해서 통찰 수행을 하는데 반드시 십선업 생활 속에서 관찰하고 숙고하고 성찰하고, 그리고 반드시 팔정도 실천 수행 속에서 관찰하고 숙고하고 통찰을 해간다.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되겠죠. 이거 안 하고 이거 하려면 좀 바쁘겠죠? 그쵸? 이거 꾸준히 생활 속에서 하려면 바쁘잖아요. 다른 데 신경 안 쓸 틈이 어디 있어요? 이거 하느라고도 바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괴로움, 고성제의 통찰. 고성제의 통찰. 요것도 똑같아요. 괴로움 통찰 순서가 있고 통찰 수행 방법인데, 통찰 순서로는 괴로움에 대한 교리적 공부와 모든 괴로움에 대한 이해, 그 다음에 내 생활 속에서 업의 인과응보적 괴로움 관찰하고 숙고하고 성찰하고, 또 세상 현상에서의 업의 인과 연기적 괴로움 관찰하고 숙고하고 통찰하고, 그리고 통찰 수행 방법으로는 반드시 십선업 생활 속에서 괴로움의 관찰, 숙고, 성찰을 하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반드시 팔정도 실천 수행 속에서 괴로움의 관찰을 하고 숙고하고 통찰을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집착, 즉 집성제의 통찰을 이제 하게 되는데, 집성제의 통찰 순서로는 집착에 대한 교리적 공부와 모든 집착에 대한 이해가 이루어져야 되고, 그 바탕으로 내 생활 속에서 집착, 즉 탐진치의 관찰, 숙고, 성찰을 하고, 또 세상에서의 현상에서 집착, 탐진치의 관찰, 숙고, 통찰을 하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반드시 십선업 생활 속에서 집착, 탐진치의 관찰, 숙고, 성찰하고, 이걸 또 바탕으로 해서 반드시 팔정도 실전 수행 속에서 집착, 즉 탐진치의 관찰, 숙고, 통찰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한 멸성제의 이해를 하는 거예요. 멸성제 이해. 그래서 멸성제 이해로 교리적 공부와 집착과 갈애의 완전한 소멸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또 내 생활 속에서 집착과 갈애의 완전한 소멸에 대한 관찰, 숙고, 성찰을 하고, 내 세상의 현상에서 집착과 갈애의 완전한 소멸에 대한 관찰, 숙고, 통찰을 이제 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팔정도, 즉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난 8가지 올바른 길의 요소, 실천에 대한 요소, 팔정도에 대한 실천 수행을 하는 것이죠. 그 첫 번째로 이제 정견, 바른 견해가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똑같아요. 결국은 업, 인과응보, 인과연기, 십이연기, 고성제, 집성제, 멸성제, 도성제에 대한 교리 공부와 생활 속에서 관찰하고 분석하고 심사숙고하여 바른 이해와 인식을 통한 통찰로 탐진치를 멀리 하려는 편견 없는 바른 견해를 성취해 가는 것이죠. 이제 이걸 바탕으로 해서 정사유, 즉 바른 생각을 하게 되는데, 바른 생각은 정견 위에 첫 번째인 바른 견해를 바탕으로 출리적 사유와 탐욕을 일으키지 않고 악을 행하지 않고 선을 행하고 남을 해치지 않는 생각과 바른 이치, 정견에 입각한 수행의 뿌리를 내리고 바른 가르침, 정견을 항상 깊이 생각하여 바르게 기억하는 생활을 하는 수행. 이걸 이제 정사유 수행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로 바른 말, 정어의 수행을 하는 거죠. 그걸 이제 거짓말하지 않고 속이는 말하지 않고 두 가지 말하지 않고 거칠고 악한 말을 하지 않고 잡담을 멀리하고 정직한 말하고 진실한 말하고 도움이 되는 말하고 부드럽고 선한 말을 하면서 바른 견해와 바른 사유에 알맞는 말을 생활 속에서 하는 수행.
예, 여기 이제 조금 추가를 한다면 위에 내용들이 있었잖아요. 사성제에 대한 내용들, 즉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통찰하고 괴로움, 즉 고성제 통찰, 집성제 통찰, 멸성제의 이해를 바탕으로 한 말, 예, 거기에 해당하는 말들을 하는 게 이제 정어이기도 해요. 그렇게 해서 이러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바른 행위, 정업을 짓는 거죠. 그게 이제 불살생하고, 예, 살생, 도둑질, 음행을 행하지 않고 십선업 생활과 바른 견해와 바른 사유에 맞는 바른 생활, 바른 업을 짓는다 이거죠. 그리고 바른 생계, 예, 정명, 바른 생계, 바른 생활. 그래서 업, 인과응보, 인과 연기법에 맞춰진 바른 견해와 바른 생각과 바른 말과 바른 행위에 맞는 십선업과 팔정도를 기준으로 하는 바른 직업으로 생계를 유지하는 수행, 이렇게 이제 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재가불자들은 직업을 거기에 기준으로 삼고, 또 수행자들은 이걸 바탕으로 한 생계니까 탁발이겠죠. 예. 누구를 막론하고 나는 그래요. 시대를 뭐 막론하고, 예. 탁발이 아닌 불교 수행은 아무튼, 예, 완벽한 생계의 수행은 아니라고 저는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 자신도 마찬가지고, 예. 제가 떳떳하게 뭐 100% 부끄럼 없는 청정 생계, 바른 생계의 수행을 하고 있다. 천만에, 예. 전혀 그렇지 못하고 있어요. 예, 저 자신도. 그런데 아무튼 탁발하지 않는 수행, 예, 형식적인 탁발까지 포함한 거예요. 그것도 올바른 탁발이라고 할 수가 없죠. 그거는 전부 바른 생계라고, 수행자 입장에서는 바른 생계라고 할 수 없다 라고, 예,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분명히 부족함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입장입니다. 제 자신이. 그 인정할 건 인정해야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바른 노력, 예, 정정진. 악한 생각이 일어나지 않게 하며 일어난 악한 생각은 버리며 선한 생각은 일으키며 일어난 선한 생각은 더욱 일어나게 하며 아직 생기지 않는 선을 생기도록 노력하고 십선업 팔정도에 대한 적극적인 실천과 노력, 업의 인과 연기, 십이연기를 놓치지 않고 고성제, 집성제의 성찰을 멈추지 않고 팔정도를 실천하는 수행을 놓지 않는 수행. 예, 이게 바른 노력이래요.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바른 깨어있음 또는 바른 알아차림, 정념, 그렇게 돼 있어요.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몸은 부정하고 불완전하며, 항상 깨어있다라는 마음 뭐냐면요, <clears throat> 아까 얘기했던 다섯 가지, 즉 요 다섯 가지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의 법칙, 괴로움의 법칙, 집착과 갈애의 법칙, 괴로움을 벗어남의 법칙, 괴로움을 벗어나는 8가지 요소의 법칙에 대한, 깨어있음, 바른 깨어있음 또는 바른 알아차림을 항상 하는 거예요. 항상 깨어있는 마음이 그 마음이에요. 그래서 몸은 부정하고 불완전하며 느낌은 괴로움의 결과에 도달하고 마음은 실체가 없고 나의 모든 것은 실체가 없는 집착과 갈애의 연기적 존재임을 바르게 기억하고, 이건 무아죠. 연기적 존재. 있는 그대로 깊이 관찰하고 분석하고 사유하고 탐내는 마음, 화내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을 알아차리기 위한 사념처에 깨어있음 수행과 통찰을 정념 수행, 바른 알아차림의 수행, 바른 깨어있음의 수행. 호흡을 알아차리라는 내용이 아니에요. 정념은 호흡을 알아차리는 수행이 아닙니다. 여기 나와 있는 바로 다섯 가지에 대한 진리의 법칙을 항상 깨어있는 마음으로 알아차리고, 그러면서 몸은 부정하고 불완전하고 느낌은 괴로움의 결과에 도달하고 마음은 실체가 없고 나의 모든 것은 실체가 없는 집착과 갈애의 연기적 존재임을 바르게 기억하고 알아차리고 있는 그대로 깊이 관찰하고 분석하고 사유하고 탐내는 마음, 화내는 마음, 어리석은 마음을 알아차리기 위한 사념처의 깨어있음 수행과 통찰이다. 이게 정념이에요. 이게 알아차림이라고. 알아차림 속에는 반드시 이게 들어가 있어요. 업의 인과응보, 인과 연기의 법칙에 대한 알아차림, 괴로움의 법칙에 대한 알아차림, 집착과 갈애에 대한 알아차림, 괴로움을 벗어남에 대한 알아차림, 괴로움을 벗어나는 8가지 요소의 법칙에 대한 알아차림도 반드시 정념 속에는 들어있다. 숨 쉬는 걸 알아차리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정정, 바른 집중 또는 바른 선정삼매라고 표현을 하는데, 마음을 안정시키고 정신을 집중하는 것으로 통찰 지혜가 일어나 세상의 바른 진리가 통찰되어, 세상의 바른 진리가 통찰됐다라는 건 뭔 내용이냐면 바로 아까 얘기했던 다섯 가지 업의 인과응보, 인과 연기의 법칙, 괴로움의 법칙, 집착과 갈애의 법칙, 괴로움의 벗어남의 법칙, 괴로움을 벗어나는 8가지 요소의 법칙, 요것이 바로 요것을 통찰 지혜로, 즉 마음을 안정시키고 정신을 집중하는 것으로 일어나는 통찰 지혜로 이러한 이치를 바른 진리가 통찰되어지는 것. 이 다섯 가지의 법칙을 통찰하는 것, 통찰되어 몸과 마음의 하나가 되는 깨달음을 얻게 되는 수행 방법 중에 하나. 그래서 일상생활 속에서 수행하는 방법, 그 다음에 걷기 수행, 그 다음에 좌선 수행을 통하여 탐욕과 집착을 떠나 기쁨이 있는 초선에 머물고, 두 번째로 고요와 집중으로 기쁨과 안락함이 있는 이선에 들어가고, 평온과 깨어있음이 있는 삼선에 들어가고, 평온과 깨어있음으로 마음이 청정한 사선에 머물고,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여 집중되어 통찰지혜에 이르러 불법의 진리를 여실히 통찰하여 올바른 지혜의 뿌리를 내림이라고 되어 있는데, 대부분 요것을 많이 얘기해요. 명상수행, 참선수행 해가지고 뭐 초선, 이선, 삼선, 사선 이 욕을 많이 하는데, 실은 이 내용은 별로 그렇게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무엇이 중요하냐면 바로 요 다섯 가지, 이 진리의 법칙, 요거, 요 진리의 법칙을, 진리의 법칙을 확실하게 해야 돼요. 확실하게. 이 진리의 법칙인 이 다섯 가지를 확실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진리의 법칙, 업의 인과응보 연기의 법칙, 괴로움의 법칙, 집착과 갈애의 법칙, 괴로움의 벗어남의 법칙, 괴로움을 벗어나는 8가지 요소의 법칙을 몸과 마음을 바르게 집중하여 통찰 지혜로 이르러서 이 진리를 여실히 통찰하여 올바른 지혜의 뿌리를 내리게 하는 것. 즉 이 진리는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기 법칙의 진리, 괴로움의 법칙의 진리, 집착과 갈애의 법칙의 진리, 괴로움의 벗어남의 법칙의 진리, 괴로움을 벗어나는 8가지 요소의 법칙의 진리, 이 진리를 여실히 통찰하여 올바른 지혜의 뿌리를 내리는 것, 깨달음에 이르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거죠. 그렇게 보셔야 돼요. 항상 요 다섯 번째 요거를 부처님께서는 강조를 해주신 거예요. 예, 그걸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진리의 법을 잘 통찰한 자는 외도의 교설에 흔들려 휩쓸리지 않는 방법으로서 진리가 진리로서 내 삶에 영향을 줄 수 있으려면 진리의 법을 잘 통찰되어야 하는데, 예, 통찰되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는가? 그 방법으로서 진리의 법칙을 통찰하는 순서와 방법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예, 진리의 법칙을 통찰하는 순서와 방법들을 소개해 드려 봤는데 다섯 가지밖에 안 돼요. 많이 되지도 않아. 다섯 가지. 예.
다섯 가지예요. 이 진리의 부처님께서 발견하셔서 우리에게 알려준 진리의 법칙은 다섯 가지예요. 첫째, 업의 인과응보 인과연계 법칙. 둘째, 괴로움의 법칙. 셋째, 집착과 갈애의 법칙. 넷째, 괴로움을 벗어남의 법칙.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괴로움을 벗어나는 여덟 가지 요소의 법칙. 요 다섯 가지밖에 안 돼요. 예. 오늘 저녁에 비 많이 온다네요. 예, 새벽에. 예, 예보가 떴네요. 비가 많이 온다고. 예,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가지밖에 안 돼요. 요거 확실하게 요거 다섯 가지 통찰하시면 흔들리는 게 없다 이거예요. 왜 흔들리는지 모르고 그렇게 어려운가? 어려울 게 없잖아요. 다섯 가지밖에 안 되잖아요. 다섯 가지. 막 아리송한 말도 아니고 확실하게 다 설명이 돼 있고. 그런데 왜 흔들려? 외도에 왜 흔들리고 이상한 그 교설에 말이요. 거기 흔들려 가지고 그렇게 어리석은 길로 가는지 참 모르겠어요. 아무튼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섯 가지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이 통찰할 것이, 예, 진리를 통찰할 것으로서 다섯 가지 요거 잊지 마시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 내용은 짤방으로 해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